전달드리겠습니다만은 하여튼 간에 아, 지금 세계로 교회 오늘 아, 또 손현보 목사가 법정에 수의를 입고 나왔다고 그래요. 아, 그런 모습이 지금 에, 포착이 됐는데 도대체가 지금 아, 수의를 안 입고 물론 뭐 다른 것을 갈아입고 나갈 수도 있겠지만 목사님께서 뭐 굳이, 굳이 그렇게 하지 않는 거죠. 탄압받는 어떤 그런 걸 그대로 보여줘도 저는 상관없다고 생각합니다. 아, 손현보 목사야 정말로 이건 탄압받는 거 아니겠습니까? 세상에 무슨 뭐 아, 이게 다른 죄가 아니고 공직선거법 위반이라는 거예요. 근데 도망갈 리도 없고, 그다음에 도망갈 수도 없는, 그리고 공직선거법, 뭐 살인을 저지른 것도 아니고 마약을 한 것도 아니고, 더군다나 현직 목사고, 그런 분을 갖다가 굳이, 아니 무죄추정의 원칙이고 아, 불구속 재판의 원칙인데 그걸 다 무시하고 가둬버렸다? 이건 누가 봐도 아, 지난번에 윤석열 대통령 석방을 위한 그런 노력을 했다는 거, 그거를 갖다가 정치적으로 탄압하는 거가 아니겠습니까? 자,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아, 손현보 목사의 이 구속은 전 세계적으로 파장이 크고.